여름아, 오늘 소풍 가는 날이야. 응, 소풍 갈 거야? 일어나봐. 옳지?
따뜻다.
엄마 잘 잤어?
응.
여름이는 잘 잤어?
응.
Good morning.
고양이 무서워다.
공룡 무서웠어?
응.
응.
이시 테테.
뭐라고?
테테테테.
트리케라톱스야?
응. 최고. 작아 작아.
작아 안 작아?
작아.
여름이한테 딱 맞아.
작아 작아. 아빠! 이게 누나.
누나?
의미 하영이야.
다른 선생님이야?
응.
선생님!
사장님.
안녕하세요.
삐야 삐야. 삐야. 삐야 삐야.
여름아 다쳐. 조심!
할머니도 있어.
할머니가 돈 있어?
응.
그러면 엄마는?
엄마.
엄마 돈 있어 없어?
있어.
엄마 돈 없어.
엄마도 있어.
없어.
없어.
응. 여름아 누가 돈 있어?
어, 누나.